말해볼래?
라푼젤이에요.
출신은?
VTC에서 태어나고 자랐어요.
오, 그럼 남자와 같이 생활한 적이 없겠네?
그렇죠? 아무래도 숙소도 멀리 떨어져 있었고 행사 같은 것도 다 따로따로 했었으니까요.
그럼 남자에 대해 잘 모르는 거야?
예, 아마.
평소 때 속옷은 어떤 걸 입어?
저는 그냥 VTC에서 보급해주는 걸로.
어떻게 생겼는지 말해줄래?
레드우드, 이거 인터뷰 맞아요?
응, 맞아.
무슨 인터뷰인지 물어봐도 될까요?
얼마 전에 오래된 영상을 하나 봤거든. 거기 인트로를 이런 식으로 구성했더라고.
그 영상 제가 확인해보고 싶은데요.
아니야, 아니야. 뭘 확인까지 하려고 그래. 공포물이라서 성녀님은 보면 안 돼.
공포물이요?
응. 막 사람 둘이 나와서 서로 잡아먹는 내용.
그거잖아요, 그거!
뭐야, 성녀님이 그걸 어떻게 알아?
그게...
음? 동네 사람들! 아, 글쎄 라푼젤이!
잠깐만요!